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열왕기하 파노라마 23장입니다. 언약책에 기록된 대로 지킨 유월절. 23장의 내용은 요시야 1절에서 30절, 요아스 31절에서 33절, 엘리야김 34절에서 37절의 행적인데 중심점은 요시야의 대표적인 개혁운동에 있고 핵심은 언약책에 기록된 대로 유월절을 지키라 한 21절 유월절에 있습니다. 22장에서 요시야가 율법책을 발견하자 옷을 찢고 통곡했다 한 문제에 대한 해답이 유월절인 것입니다. 여기 두 책이 있는데 22장에서는 율법책이 등장하고 23장에서는 언약책이 등장하는데 2절, 21절 율법책과 언약책은 같은 책입니까? 다른 책입니까? 같은 책이라면 어찌하여 다르게 부르고 있을까요? 여기에 성경의 예민함이 있는데 율법책과 언약책은 같은 책이면서도 그 의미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왜냐하면 22장에서는 진노와 결부해서 율법책이라 했고 23장에서는 유월절, 즉 은혜와 결부해서 언약책이라고 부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23장의 주제가 언약책에 기록된 대로 지킨 유월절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직 여기에 소망이 있고 해답이 있는 것입니다. 이를 네 단원으로 나누어 상고합니다. 첫째 단원 1절에서 20절 누룩을 제거함. 둘째 단원 21절에서 23절 예루살렘에서 지킨 유월절. 셋째 단원 24절에서 30절 죄를 없이 하지 못함. 넷째 단원 31절에서 37절 구제불능의 인간. 첫째 단원 1절에서 20절 누룩을 제거함. 요시야 왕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자기에게 모으고 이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매 유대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왕과 함께 한지라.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리게 했다 합니다. 1절 2절. 그리고 왕이 단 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합니다. 3절. 이 순서를 유념해야 하는데 먼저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들었습니다. 22장 11절. 그런 후에 백성들의 귀에 들려주었습니다. 그리고 기록된 언약의 말씀대로 준행하기로 언약을 세웠습니다. 즉 결단을 합니다. 언약을 세웠다는데 이를 언약 갱신이라 합니다. 모세도 죽기 전에 언약을 갱신했고 신명기 29장 12절 13절, 여호수아도 죽기 전에 단행했고 여호수아 24장 23절에서 25절, 요시야도 언약을 갱신하고 있으며 3절, 포로에서 귀환한 후에 에스라도 언약을 갱신하고 에스라 10장 3절, 느헤미야도 갱신하였던 것입니다. 느헤미야 9장 38절.
하나님의 교회는 계속적으로 언약갱신, 즉 개혁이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고인 물과 같아서 썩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23장은 언약책에 기록된 대로 유월절을 지키라는 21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석되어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첫째 단원의 중심 주제는 분명해지는데 유월절을 지키기에 앞서서 언약책에 기록된 대로 누룩을 찾아서 제거하는 작업을 하고 있는 것이 출애굽기 12장 15절 첫째 단원의 내용인 것입니다. 요시야 왕은 대제사장 hil기야와 모든 부제사장들과 문을 지킨 자들에게 명령하여 바알과 아세라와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만든 모든 그릇들을 여호와의 성전에서 내다가 예루살렘 밭과 기드론 밭에서 불사르고 그것들의 재를 베델로 가져가게 하는 4절 대대적인 정화운동을 단행합니다. 그러므로 첫째 단원 안에는 헐어버리다 7절 8절 12절 15절 불사르다 4절 6절 11절 15절 16절 20절 폐하다 5절 깨트리다 14절 찍다 14절 우상의 단을 더럽게 하다 8절 10절 13절이라는 개혁을 의미하는 말들의 연속입니다. 또 예루살렘 앞 멸망의 산 오른쪽에 세운 산당들을 왕이 더럽게 하였으니 이는 옛적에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시돈 사람의 가증한 아스다롯과 모압 사람의 가증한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가증한 밀곰을 위하여 세웠던 것이며 참고 열왕기상 11장 5절에서 8절 왕이 또 석상들을 깨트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고 사람의 해골로 그곳에 채웠더라 합니다. 13절 14절 이는 요시야의 계획이 얼마나 대대적이었으며 철저했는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되는 것은 16절 말씀인데 300여 년 전 여로보암이 베델에 금송아지 우상을 세우고 분향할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셔서 다윗의 집에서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으리니 그가 너의 위에 분향하는 산당 제사장을 너의 위에서 제물로 바칠 것이요 또 사람의 뼈를 너 위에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열왕기상 13장 2절 예언적인 책망을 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되었더라 하고 16절 하반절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를 통하여 드러내기를 원하시는 것은 요시야 이야기가 아니라 한 번 바라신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지고야 만다는 말씀의 위엄입니다. 그곳에 한 비석이 있었는데 요시야 왕이 묻습니다. 네게 보이는 저것은 무슨 비석이냐? 그 성읍 사람이 대답하기를 왕께서 베델의 제단에 대하여 행하신 이 일을 전하라. 유다에서 왔던 하나님의 사람의 묘실이니이다 하니 그대로 두고 그 뼈를 옮기지 말라 합니다. 17절 18절. 전에 이스라엘 여러 왕이 사마리아 각 성읍에 지어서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산당을 요시야가 다 제거하되 베델에서 행한 모든 일대로 행하고 또 거기 있는 산당의 제사장들을 다 제단 위에서 죽이고 사람의 해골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합니다. 19절 20절.
요시야 왕은 유다 지역만이 아니라 북쪽 사마리아 지역까지 가득했던 누룩을 샅샅이 찾아서 제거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이제 유월절을 지킬 준비가 된 것입니다. 둘째 단원 21절에서 23절 예루살렘에서 지킨 유월절. 왕이 뭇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 언약책에 기록된 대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매 21절 서론에서 언급한 대로 22장에서는 여호와의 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22장 8절 말씀한 것을 23장에서는 여호와의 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이라고 2절 고쳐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심한 것이 아니라 아주 의도적으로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22장에서는 발견한 율법책을 통하여 죄를 발견하고 23장에서는 발견한 언약책을 통하여 유월절의 어린 양 곧 그리스도를 발견하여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말라기 3장 1절에서는 그리스도를 너희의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할 것이요 라고 말씀하고 주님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고 요한복음 5장 39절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율법책과 언약책. 율법책 하면 정죄하는 법전이 되어 불가피하게 심판과 결부가 됩니다. 그리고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하면 무죄 판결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하여 진노와 저주하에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옷을 찢고 통곡하게 만듭니다. 그것을 22장에서 본 바입니다. 그러나 언약책 하면 은혜와 결부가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인간, 즉 죄인을 법대로 다루신 것이 아니라 언약을 세워주심으로 언약책이 되었고 이 언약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최초에 세우신 법은 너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신 창세기 2장 17절입니다. 그런데 인류의 시조는 이를 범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배은망덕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내가 여자의 후손으로 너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 하신 창세기 3장 15절 원복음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여자의 후손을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보내주시겠다고 메시아 언약을 세워주신 것이 구약성경의 대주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언약하신 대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하고 마태복음 1장 1절 약속을 지켜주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율법책을 언약책이라고 부르는 의미입니다. 역대하의 병행 구절을 보면 요시야가 그 모인 모든 일을 위하여 백성들에게 자기의 소유 양떼 중에서 어린 양과 어린 염소 3만 마리와 수소 3천 마리를 내어 유월절 제물로 주매 방백들도 양 2600마리와 수소 300마리를 레위 우두머리들도 양 5천 마리와 수소 500마리를 유월절 제물로 주었더라고 말씀합니다. 역대하 35장 7절에서 9절. 이 수를 합하면 41,400마리나 됩니다. 왜 이렇게 많이 드렸는가? 유월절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이를 나눠 먹음으로 상호간의 교제를 나누기 위해서입니다. 유월절 양을 잡으니 제사장들은 그들의 손에서 피를 받아 뿌리고 또 레위 사람들은 잡은 짐승의 가죽을 벗기고 역대하 35장 11절 41,400마리의 짐승이 다 죽임을 당한 것입니다. 다 피를 흘린 것입니다. 유월절 양을 잡으면서 구약의 성도들은 무엇을 생각했을 것인가? 제물들이 흘린 피가 강수처럼 흐르고 있는 것을 보면서 신약의 성도들은 누구를 생각해야만 합니까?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이 되셨나니라 한 고린도전서 5장 7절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부터 이스라엘 여러 왕의 시대와 유다 여러 왕의 시대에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일이 없었더니 요시야 왕 18째 해 예루살렘에서 여호와 앞에 이 유월절을 지켰더라 합니다. 22절 23절. 여러분은 마지막 유월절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주님은 말씀합니다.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였노라. 누가복음 22장 15절. 주님께서 잡히시던 날 밤이 마지막 유월절이요. 1500년 동안이나 그림자로 지켜내려오던 유월절이 실체로 개혁이 되는 첫 번이 성찬이었던 것입니다. 여기에 22장에서 제기된 문제에 대한 해답이 있는 것입니다. 율법 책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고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로마서 8장 3절. 그렇습니다. 죄를 정하사를 붙여서 말하면 죄정, 즉 정죄가 됩니다. 우리의 죄를 자기 아들에게 대신 정죄하심으로 유월절 어린 양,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율법이 할 수 없었던 것을 하나님이 행해 주신 방도입니다. 주님께서는 간음 현장에서 끌려온 여인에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었던 것은 주님께서 대신 정죄를 받으러 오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요시야 왕 18째 해 예루살렘에서 여호와 앞에 이 유월절을 지켰더라 하는데 23절 예루살렘에서 지켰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언약책에 기록하기를 유월절 제사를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신 각 성에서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신명기 16장 5절 6절 거기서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그곳이 그리스도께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대속 제물이 되어 주실 곳이기 때문입니다. 오직 택하신 곳, 그렇습니다. 구원은 오직 갈보리 십자가 외에는 다른 구원의 근거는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율법책을 통해서 죄를 발견하고 언약책을 통해서 복음을 발견했습니까? 죽임을 당하는 유월절 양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셨습니까? 안드레는 외쳤습니다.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요한복음 1장 41절 사마리아 여인도 외쳤습니다. 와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요한복음 4장 29절. 여러분도 그 그리스도를 만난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를 만났다고 외쳐야 할 사람은 바로 여러분인 것입니다.